뉴스 시작합니다. 김윤수입니다. 비극의 악순환입니다. 이란이 이틀째 이스라엘에 대한 보복전에 나섰습니다. 이스라엘이 이란 핵시설을 공격한 데 대한 반격입니다. 이번 미사일 보복 공격으로 이스라엘에서도 3명이 숨지고 수십 명이 다쳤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란이 민간인 공격으로 레드라인을 넘어섰다면서 맞보복을 예고했습니다. 보복이 보복을 낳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소식, 서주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캄캄한 밤하늘에 미사일이 쉴 새 없이 날아다닙니다. 그중 하나가 도심 한가운데 내리꽂히면서 크게 폭발합니다. 이스라엘 최대 도시 텔아비브 인근에선 방금 추락해 연기가 나는 미사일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Look at this rocket behind me here. This just came down.
현지 시각 어젯밤 이란이 이스라엘을 향해 수백 발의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며 보복 공습을 감행했습니다. 앞서 이스라엘이 이란의 핵시설과 군 수뇌부에 대규모 공습을 가한 지 17시간 만에 반격에 나선 겁니다. 작전명은 진실의 약속 3. 현지 언론에 따르면 이란이 텔아비브와 예루살렘을 비롯한 이스라엘 전역에 약 150에서 200발의 미사일을 발사했고 아이언돔 등 이스라엘의 방공망이 대부분 요격했지만 일부가 빈틈을 뚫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란의 이번 공습으로 최소 3명이 사망하고 40여 명이 다친 것으로 전해집니다.
We see a lot of damage, and as you can see, it is very big site. We have people that die here.
이란은 이스라엘이 먼저 전쟁을 시작했다며 강경 대응 방침을 밝혔습니다.
رژیم صهیونیستی اشتباه بزرگی کرد، خطای بزرگی کرد.
중동의 갈등이 격해지고 있는 가운데 미국은 중동에 배치된 군 자산을 이용해 이스라엘 지원에 나섰습니다.
It's a massive conflict. We have a lot of American people in this area, and I
구축함 두 척을 인근으로 전진 배치하고 이스라엘로 향하는 이란발 탄도미사일 요격도 지원한 겁니다. CNN은 다른 일부 중동 국가들도 이스라엘의 미사일 방어를 지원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채널A 뉴스 서주희입니다.
이란 정부는 이스라엘의 공격으로 지금까지 고위 군 관료를 포함해 80명 가까이 숨지고 수백 명의 부상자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이스라엘의 공격으로 일부 이란 핵시설이 파괴됐는데 방사능 오염이 발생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어서 김민곤 기자입니다.
이스라엘의 공격을 받은 이란은 즉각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긴급회의 소집을 요청했습니다. 민간인 사상자가 다수 발생했다며 이스라엘을 규탄했습니다.
78 people have been martyred and over 320 others injured. The overwhelming majority of them civilians. We strongly and unequivocally condemn the barbaric and criminal attack.
이란의 핵심 장부로 꼽히는 나탄즈의 핵시설 내부에 방사능 오염이 발생한 사실도 공개됐는데 아직 외부로 유출되진 않은 것으로 파악됩니다.
That nuclear facilities must never be attacked, regardless of the context or circumstances, as it could harm both people and the environment.
이스라엘은 이란의 핵 개발로부터 자국을 지키기 위한 제한적 군사작전이었다고 반박했습니다.
The mission was very clear. Dismantle Iran's nuclear program while striking population centers, not military bases.
이란과 핵 협상 중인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이스라엘의 공격은 정말 훌륭했다고 공개 지지했습니다. 이에 마수드 페제시키안 이란 대통령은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통화했습니다. 이후 푸틴이 이스라엘의 침략 행위는 국제법과 규범을 명백히 위반한다고 말했다고 밝혔는데 이에 이번 충돌이 미국과 러시아의 대리전 양상으로 번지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나옵니다. 한편 황준국 주 유엔 한국 대사는 북한과 이웃하고 있는 나라로서 한국은 이란의 핵 프로그램 확장에 심각한 우려를 공유한다고 말했습니다. 채널A 뉴스 김민곤입니다.